에어컨만 켜면 전기요금이 무섭게 올라가서 매번 망설이셨던 분들 많으시죠? 하루 종일 더위에 지쳐 있다가 겨우 에어컨을 켰는데 한 달 뒤 전기요금 고지서를 보고 깜짝 놀란 적 있으실 겁니다. 분명히 아끼려고 노력했는데도 매달 10만 원 넘게 나오는 전기세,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혹시 여러분도 에어컨을 쓸 때마다 전기요금 눈치를 보며 껐다 켰다 반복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전기세를 줄이려던 그 행동이 오히려 전기를 더 많이 쓰게 만드는 주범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에어컨 리모컨에 있는 아주 단순한 버튼 하나만 눌러도 이런 전기세 문제를 반으로 줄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그 버튼이 어떤 기능이고 왜 90%의 사람들이 모르고 지나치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저는 30년 넘게 에어컨을 설치하고 고쳐온 임도식입니다. 그동안 수천 가구의 에어컨을 직접 만져봤고 직접 조언해드린 고객들의 전기세가 절반 이상 줄어든 걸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그 비결을 낱낱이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하루 종일 에어컨을 켜놓아도 전기세 걱정 없는 설정법부터 정부가 최대 70만원까지 지원해주는 여름철 전기요금 절약 제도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영상 마지막에만 알려드리는 가장 강력한 꿀팁도 준비되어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에어컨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첫걸음은 많은 분들이 의외라고 생각할 만한 습관부터 바꿔나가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에어컨을 아껴 써야 전기세를 줄일 수 있다고 믿습니다. 특히 집을 잠깐 비울 때는 무조건 꺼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마트에 장 보러 가거나 병원 진료 받으러 나가는 30분, 1시간 동안 에어컨을 켜두는 게 아깝다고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그 습관이 오히려 전기세를 더 올리는 원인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에어컨은 껐다가 다시 켤 때 순간적으로 아주 많은 전력을 사용합니다. 쉽게 말하면 시동 꺼진 차를 다시 100km 속도로 가속하는 것과 같습니다. 고속도로를 부드럽게 달리다가 갑자기 멈추고 다시 출발하는 자동차는 기름을 더 많이 먹습니다. 에어컨도 똑같습니다. 실제로 실내 온도가 26도일 때 에어컨을 끄고 외출했다가 1시간 후 다시 켜면 실내 온도는 30도 이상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26도로 낮추려면 실외기가 전력의 3배 가까이 더 세게 작동해야 합니다. 5분간 최대 출력으로 돌게 되는데 이때 전기 소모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반대로 에어컨을 계속 켜두면 실외기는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아주 잠깐씩만 작동하기 때문에 오히려 전력을 덜 씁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천 세대의 에어컨을 설치하면서 이런 장면을 수없이 봐왔습니다. 특히 어르신들 댁에서는 냉방비 아끼시겠다고 외출 전에 꼭 에어컨을 끄시는데 한 달 뒤 고지서를 보면 10만 원이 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반면 제가 조언 드린 대로 짧은 외출 시에는 켜두신 분들은 같은 조건에서도 전기세가 6만 5천 원 이하로 줄었습니다. 마트에 다녀오시거나 병원 진료를 받고 오거나 산책을 다녀오시는 1시간 이하 외출이라면 에어컨을 그냥 켜두시는 게 훨씬 절약입니다. 물론 출근이나 여행처럼 장시간 집을 비우는 경우에는 꺼야 맞습니다. 중요한 건 외출 시간에 따라 전략적으로 켜고 끄는 것입니다. 이건 감이 아니라 실제 전력 사용량을 측정하는 계측기를 통해 수치로 확인된 결과입니다. 시원하게 유지된 방은 온도 상승이 적고 에어컨은 설정 온도만 유지하면 되니 실외기가 잠깐씩만 작동해 전력 소모가 적습니다. 여러분이 전기세 아끼겠다고 한 행동이 되려 전기세를 늘리는 셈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잘못된 에어컨 습관은 바로 에어컨의 제습 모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요즘같이 습한 날씨에는 창문을 닫아도 집안이 눅눅하고 땀이 마르지 않아 불쾌지수가 올라갑니다. 특히 장마철이나 비온 뒤에는 바닥이 끈적거리고 몸이 끈적하게 느껴져서 불쾌함이 극심하죠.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제습 모드만 켜두면 전기도 아끼고 습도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다. 바람도 약하고 소음도 적으니까 전기도 덜 먹을 거라고 믿는 거죠. 하지만 이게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대표적인 착각입니다. 바람이 약하게 나온다고 해서 전력을 덜 쓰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실외기는 냉방이든 제습이든 똑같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내부적으로는 거의 동일한 수준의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제가 직접 테스트해 본 결과 제습 모드로만 하루 종일 돌렸을 때와 냉방 모드로 돌렸을 때 전기 사용량은 5%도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체감되는 바람의 세기와 소음 정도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습 모드를 무조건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 모드는 특정한 상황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바로 습도가 높은 날입니다. 장마철처럼 비가 계속 오는 날 혹은 비온 직후처럼 공기 중에 습기가 가득한 날에는 제습 모드가 체감상 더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에어컨 개발자들이 실험한 결과 동일한 온도 설정에서도 제습 모드가 냉방 모드보다 2.7배 더 많은 습기를 제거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고령층이 계신 가정에서는 습도가 높으면 호흡이 더 불편해지기도 하므로 이런 날에는 제습 모드가 건강을 위해서도 좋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팁이 하나 있습니다. 처음부터 제습 모드만 켜면 방이 시원해지지 않습니다. 습기는 빠질지 몰라도 더운 공기가 그대로 남기 때문에 쾌적함이 반감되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처음 1시간 정도는 냉방 모드로 강하게 돌려서 방 온도를 먼저 낮춰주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시원해졌을 때 제습 모드로 전환하면 온도는 시원하게 유지되면서도 습도는 뽀송뽀송하게 관리됩니다. 한마디로 더위를 식힐 때는 냉방, 습기를 잡을 때는 제습입니다. 이 둘을 목적에 따라 나눠 쓰셔야 전기세도 아끼고 집안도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온다습한 여름철에는 이 조합이 가장 이상적인 냉방 전략입니다. 바람이 약하다고 전기를 덜 쓰는 건 절대 아닙니다. 조용히 돌아간다고 해서 절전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진짜 절전은 모드 선택보다도 언제 어떤 모드를 어떻게 켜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에어컨을 분명히 하루 종일 틀었는데도 방이 좀처럼 시원해지지 않는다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특히 발끝은 시원한데 머리는 여전히 푹푹 찌는 느낌이 든다면 이건 에어컨 성능의 문제가 아니라 바람 방향 설정이 잘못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람을 아래로 보내면 몸에 바로 닿아서 시원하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에어컨 리모컨을 켜자마자 바람 방향을 아래로 향하게 조절하시죠. 그런데 이 방법은 당장은 시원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내 전체를 시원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에어컨은 사실 바람을 직접 맞는 기계가 아닙니다. 실내의 더운 공기와 차가운 공기를 순환시켜서 전체 공간의 온도를 낮추는 기계입니다. 그런데 이 순환 구조는 바람 방향이 어떻게 설정되어 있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공기의 기본 물리 원칙이 있습니다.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가라앉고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갑니다. 이 원리를 무시하고 바람을 계속 아래로 보내면 차가운 공기만 바닥에 머물고 머리 위는 뜨거운 공기가 그대로 남게 됩니다. 결국 에어컨 센서는 여전히 방이 덥다고 판단해서 실외기를 계속 돌리게 되고 전기세는 더 올라가게 됩니다. 제가 설치해 드린 두 가정을 비교해 본 적이 있습니다. 같은 평수, 같은 모델의 에어컨을 썼지만 한 집은 바람을 위로, 다른 한 집은 바람을 아래로 틀었습니다. 한 달 뒤 확인해 보니 전기요금에서 무려 56,000원 차이가 났습니다. 바람 방향 하나만 다르게 했을 뿐인데 이 정도의 차이가 난 겁니다.
정답은 간단합니다. 에어컨의 바람은 항상 천장 쪽을 향하도록 설정해야 합니다. 그러면 차가운 공기가 천장에서 부드럽게 퍼져나오며 실내 전체를 골고루 식혀줍니다. 마치 냉장고 안처럼 방 안이 고르게 시원해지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건 바람을 확산 모드로 설정하는 것도 함께 해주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한 방향으로만 바람이 나가면 특정 구역만 시원하고 다른 구역은 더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확산 모드를 켜면 냉기가 좌우로 퍼지면서 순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또 한 가지 꼭 확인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에어컨 앞에 큰 가구나 냉장고, 장롱이 놓여 있으면 바람이 장애물에 막혀서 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마치 선풍기 앞에 벽을 세워놓은 것과 같습니다. 에어컨 앞 공간은 비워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바람의 방향 하나, 가구의 위치 하나만 바꿔도 에어컨의 효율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 보신 후에는 바로 리모컨을 들어 바람 방향을 위로 설정해 보세요. 온도가 더 빠르게 내려가고 실외기가 덜 돌아가니 전기세도 함께 줄어듭니다. 지금부터는 에어컨 전기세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말 그대로 마법의 버튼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버튼의 존재조차 모르거나 알더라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몰라 방치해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버튼 하나만 제대로 활용해도 24시간 내내 에어컨을 켜둬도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 버튼은 바로 자동운전 기능입니다. Auto, Eco, Smart, AI, 절전 모드처럼 이름은 다양하지만 기능은 거의 비슷합니다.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에어컨이 스스로 강도를 조절해 전기 소모를 최소화하는 기능입니다. 일반 모드는 설정 온도에 도달해도 계속 같은 세기로 돌아갑니다. 실내가 이미 시원해졌는데도 전기를 계속 쏟아붓는 셈이죠. 반면 자동 모드는 온도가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실외기의 작동을 줄이거나 멈춥니다. 실내 온도와 습도, 심지어 실내에 있는 사람 수까지 파악해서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마치 30년 경력의 전문가가 옆에서 리모컨을 조절해 주는 것처럼요. 제가 실제로 비교 실험을 해봤습니다. 같은 평수, 같은 조건에서 한 가정은 일반 냉방 모드로 한 달간 에어컨을 사용했고 다른 가정은 자동 모드만 사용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일반 모드를 쓴 집은 전기세가 93,000원이 나왔고 자동 모드를 쓴 집은 57,000원으로 무려 36,000원이나 차이가 났습니다.
그렇다면 이 마법 같은 버튼은 어디에 있을까요? 대부분 리모컨의 가운데나 상단 부분에 오토, 자동, 에코, 스마트, AI, 절전 등의 이름으로 적혀 있습니다. 만약 버튼이 따로 없다면 모드 버튼을 여러 번 눌러보세요. 화면에 스마트나 에코 표시가 나타날 겁니다. 또 어떤 제품은 설정 버튼이나 기능 버튼 안에 숨겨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2010년 이후에 나온 모델이라면 대부분 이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특히 AI 모드를 켰을 경우 처음 30분 동안은 절대 온도를 바꾸거나 끄지 마세요. 이 시간은 에어컨이 여러분 집의 생활 패턴을 학습하는 시간입니다. 이때 계속 리모컨을 조작하면 AI가 오해해서 잘못된 설정을 기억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2015년 이전에 나온 일부 구형 모델은 AI 기능이 이름만 그렇지 실제로는 단순한 자동 온도 조절 기능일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엔 오히려 일반 오토 모드가 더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너무 AI만 믿는 것도 금물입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여러분 몸이 더 잘 느낍니다. 춥거나 덥다고 느끼시면 온도를 1도씩 조절해가며 맞춰주세요. 가장 좋은 활용법은 가족이 자주 드나들고 사람 수가 자주 바뀌는 집이라면 AI 모드를, 혼자 사시거나 일정한 생활 패턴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일반 오토 모드가 가장 효율적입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김에 리모컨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어쩌면 지금까지 여러분이 모르고 지나쳤던 절전 버튼 하나가 여러분의 전기세를 반으로 줄일 열쇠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에어컨을 켜도 실내가 시원해지지 않는다고 느끼신 적 있으시죠? 온도를 낮춰도 뭔가 더운 기운이 계속 남아있는 듯하고 냉기가 쉽게 빠져나가는 것 같다고 느끼셨다면 그 원인은 에어컨이 아니라 바로 창문과 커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름철 전기세가 치솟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햇빛입니다. 특히 남향 창문이나 유리 베란다는 하루 종일 직사광선을 받아 집 안 전체를 뜨겁게 달굽니다. 이 열기는 단순한 밝은 빛이 아니라 집 안 공기를 서서히 데우는 진짜 열기입니다. 커튼을 열어둔 채 에어컨을 켜는 건 마치 냉장고 문을 연 상태로 안에 찬 공기를 넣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햇빛이 강하게 들어오는 오후 2시부터 5시까지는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 시간대에 들어온 열기는 밤까지 남아 실내 온도를 쉽게 떨어뜨리지 못하게 합니다.
실외기와 실내기가 아무리 열심히 돌아도 냉기가 금방 빠져나가고 온도는 내려가지 않고 전기세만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제가 현장에서 직접 측정기를 이용해 실험해 본 결과 같은 방에서 암막 커튼을 닫았을 때와 열어두었을 때 실내 온도는 최대 3.5도까지 차이가 났습니다. 3도만 차이 나도 에어컨의 전력 소모는 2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햇빛을 완전히 차단해주는 암막 커튼이나 열 차단 블라인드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커튼을 친다고 끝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빛을 막는 것이 아니라 열을 막는 겁니다. 특히 짙은 검은색이나 진한 색 커튼은 오히려 열을 흡수해서 실내를 더 덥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하얀색이나 은색, 연한 회색 계열의 커튼은 열을 반사시켜 실내 온도 상승을 막는 데 훨씬 효과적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원한 바람이 잘 돌라고 선풍기를 창문 쪽에 두시는데 이건 잘못된 방법입니다. 외부의 뜨거운 공기가 그대로 방 안으로 밀려 들어오는 길을 만들어주는 셈입니다. 오히려 선풍기는 창문과 반대쪽, 그러니까 방 깊숙한 곳에 두고 실내 공기를 순환시키는 데 집중하셔야 합니다. 특히 창문이 크고 유리로 된 아파트 베란다 구조라면 열 차단 썬팅 필름을 붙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필름은 햇빛은 차단하면서도 외부 시야는 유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무심코 열어두는 커튼 하나, 창가에 놓인 가구 하나가 실내 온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에어컨을 아무리 좋은 걸 써도 햇빛을 막지 않으면 효과는 반감됩니다. 오늘 영상 보신 후에는 바로 창문과 커튼을 점검해 보세요. 작은 변화 하나로 전기세가 5만원 이상 줄어드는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냉방은 바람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햇빛을 차단하는 것이 진짜 냉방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에어컨 전기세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도무지 알 수 없을 때 혹시 에어컨 필터를 마지막으로 청소한 게 언제인지 기억나십니까? 많은 분들이 필터 청소를 깜빡하거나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에어컨 필터는 여러분의 전기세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30년 넘게 에어컨을 설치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장면 중 하나는 3년간 필터 청소를 한 번도 하지 않으셨던 할머니 댁이었습니다. 에어컨에서는 곰팡이 냄새가 심하게 났고 바람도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필터를 열어보니 먼지가 까맣게 껴서 원래 색이 보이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청소를 한 후 다음 달에 다시 확인해 보니 전기세가 15만 2천 원에서 7만 8천 원으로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더러운 필터는 에어컨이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게 만듭니다.
공기를 빨아들여 냉각시켜야 하는데 먼지로 막혀 있으니 실외기가 더 세게, 더 오래 돌아야 합니다. 사람으로 치면 마스크를 10겹 겹쳐 쓰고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같은 양의 냉기를 만들기 위해 2배 이상의 전력을 소비하게 되는 겁니다. 또한 필터가 더러우면 차가운 공기가 잘 통과하지 못해 냉방 효율도 떨어집니다. 바람이 약해지고 실내가 시원해지지 않으니 리모컨으로 온도를 더 낮추게 되고 이 과정에서 전기세는 계속 올라갑니다. 더 심각한 건 건강 문제입니다. 필터 속 먼지와 곰팡이는 호흡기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폐가 약한 어르신이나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꼭 신경 써야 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필터 청소는 생각보다 훨씬 쉽고 간단합니다. 에어컨 전원을 끄고 앞면 커버를 열고 필터를 빼낸 뒤 미지근한 물로 조심스럽게 문질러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늘에서 완전히 말린 후 다시 끼우면 끝입니다. 시간은 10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저는 여름철에는 2주에 한 번씩 필터를 청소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너무 자주인 것 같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특히 창문을 자주 열지 않는 집이나 도로변에 가까운 집은 먼지가 더 빨리 쌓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달력에 첫째 주, 셋째 주처럼 정해진 날을 표시해두고 습관처럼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에어컨 바람이 더 세고 조용해지고 냄새도 사라지며 무엇보다 전기세가 확실히 줄어듭니다. 필터 청소는 작은 수고로 매달 5만원 이상의 전기세 절약 효과를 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관리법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김에 지금 바로 필터 상태를 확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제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정보입니다. 앞서 에어컨 사용 습관 개선으로 전기세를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렸지만 사실 정부에서 직접 전기세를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에너지 바우처 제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도의 존재 자체를 모르시거나 알더라도 본인이 해당되는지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 제도는 정부가 여름철 전기요금과 겨울철 난방비를 대신 일부 내주는 제도입니다. 작년 기준으로도 수십만 명이 이 제도를 몰라서 신청하지 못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정보가 부족하거나 누군가 알려주지 않으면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생계가 어려운 가정 중에서도 특히 냉방과 난방에 민감한 가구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신청 자격은 어렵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면서 세대원 중 한 명이라도 아래 조건에 해당되면 됩니다.
예를 들어 65세 이상 어르신이 계시거나 6세 미만의 영유아가 있는 가정, 장애인, 임산부, 희귀난치 질환자, 한부모 가정 등입니다. 이 중 단 한 명만 해당돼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원 금액도 결코 적지 않습니다. 1인 가구는 약 29만원, 2인 가구는 40만원, 3인 가구는 53만원, 4인 가구 이상은 최대 70만원까지 지원됩니다. 이 금액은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차감되거나 바우처 카드 형태로 지급되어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신분증과 주민등록등본만 챙기시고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를 방문하셔서 에너지 바우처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작성 시간은 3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2024년 올해의 경우 신청은 6월 9일부터 시작되었으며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9월까지 신청을 받고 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해당되는지 확실하지 않다면 가까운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 하셔서 문의만 해 보셔도 됩니다. 제가 실제로 안내해 드린 한 어르신 가정은 작년 여름에 이 제도를 통해 전기요금을 거의 내지 않고 지내셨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 제도 덕분에 올 여름 에어컨을 마음껏 틀 수 있어서 정말 살 것 같았다고요. 여름이 되면 무더위로 인한 질병도 많아지고 밤잠을 설치는 일도 많아집니다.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생존과 건강을 위한 전기 사용인 만큼 쓸 수 있는 제도는 꼭 쓰셔야 합니다. 작년에도 수십만 명이 몰라서 신청을 못했다고 합니다. 올해는 여러분이 꼭 챙기셔서 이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내용을 천천히 따라오셨다면 이제는 전기세 때문에 에어컨을 끄고 참는 일이 얼마나 비효율적인 선택이었는지 느끼셨을 겁니다. 우리는 무조건 아껴 쓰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알고 똑똑하게 쓰는 것이 진짜 전략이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바람 방향 하나, 리모컨의 버튼 하나, 커튼 하나만 바꿔도 결과는 달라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의 집에 맞는 사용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는 남들처럼 20에서 30만 원씩 전기요금이 나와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바르게 알고 제대로 실천하면 충분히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래야 앞으로 더 실속 있는 절약 꿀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떠오르는 가족이나 지인이 있다면 꼭 한번 공유해 주세요. 형제, 자매, 부모님, 친구에게 여러분이 보낸 영상 하나가 여름철 전기세를 반값으로 줄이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정보는 나눌수록 커지고 나눌수록 함께 시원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에너지 바우처, 그러니까 전기요금 최대 70만원까지 돌려받는 확실한 신청 방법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풍기나 에어컨이 집에 있다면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어서 시청해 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드리는 MindShot 특가 상품을 안내해 드립니다. 첫 번째 상품은 나는 노후에 가난하지 않기로 결심했다입니다. 우리 채널에서 노후 준비의 중요성에 대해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막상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막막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바로 그런 분들께 오늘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고 싶은 책이 바로 나는 노후에 가난하지 않기로 결심했다입니다. 이 책은 연금저축 전문 인기 유튜버이신 서대리님이 본인의 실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누구나 월 30만 원으로 부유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방법들을 아주 명쾌하게 제시하고 있어요. 특히 ETF 연금저축의 기적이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전략들을 담고 있어서 초고속 인플레이션 시대에 우리 월급을 지키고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는 훌륭한 지침서가 될 겁니다. 더 이상 노후 준비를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책과 함께 오늘 당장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상품은 퍼니메이드 클러치 다이어리입니다. 은퇴 후에는 연금 수령 계획, 건강관리, 새로운 취미 생활 등 신경 써야 할 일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 모든 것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기록하는 것이야말로 여유롭고 계획적인 노후 생활의 첫걸음이겠죠. 이런 A5 사이즈의 60 다이어리는 연금 스케줄, 병원 방문 기록, 재정 목표, 혹은 버킷리스트까지 한눈에 정리하고 관리하기에 정말 유용합니다. 특히 이 제품처럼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는 커버는 중요한 영수증이나 서류 조각들을 보관하기에도 좋습니다. 은퇴 후의 소중한 시간과 계획들을 꼼꼼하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께 실용적인 도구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상품은 파카 만년필 조터 오리지널입니다. 노후 준비를 위한 중요한 재정 계획을 세우거나 자산관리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들 혹은 가족에게 남길 소중한 기록을 작성할 때 우리는 그 내용만큼이나 기록하는 행위 자체에도 의미를 두게 됩니다. 이 파커 펜처럼 손에 쥐었을 때 안정감을 주고 부드럽게 써지는 좋은 필기구는 그러한 중요한 순간들을 더욱 신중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죠. 또한 은퇴 후 여유로운 시간에 감사 일기를 쓰거나 삶의 회고록을 작성하는 등 자신만의 이야기를 기록하는 즐거움을 더해줄 수도 있습니다.
만년필 입문용이나 선물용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으로 품격 있는 필기구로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계획과 기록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펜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세 가지 상품은 MindShot 구독자 특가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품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